안녕하세요. 라운 연애타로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금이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연락 끊긴 그 사람의 지금 속마음은? 에 관한 제너럴 리딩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4개의 번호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1번 리딩입니다. 티를 안 내고 있지만 속으로 여전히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무의식 속에서 감정을 억제하며 본인을 좀 더 움츠리고 있습니다. 자존심과 고집으로 인해 마음의 문을 닫으려고 하고 있지만 감정은 분명히 남아있고 당신과의 관계에서 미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이어지려면 서로의 솔직한 감정을 드러낼 용기와 선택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신의 진심이 무엇인지 스스로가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2번 리딩입니다. 겉으로는 잘 지내는 것처럼 보여도 관계에 있어 상처를 받고 떠난 사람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대방과 당신은 감정적으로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당신을 완전히 놓지는 못한 마음으로 보입니다. 그 사실을 본인은 인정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마음은 결국 한계점에 도달할 것 같고 계속 붙잡으려고 해도 결국 자신의 길을 찾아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그만 그 사람의 앞길을 응원해주며 놓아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3번 리딩입니다. 스스로가 만든 틀에 갇힌 상태입니다. 심리적인 억압일 수도 있고 본인이 당신에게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에 대한 감정은 여전히 따뜻하고 손이라도 뻗어보고 싶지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고 우물쭈물하는 중입니다. 현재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다면 당신 또한 빠르게 움직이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너무 오래 지속되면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고 상대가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먼저 다가가서 그 흐름을 본인 것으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4번 리딩입니다. 겉으로 혼자여도 괜찮아 만족스러운 척 자존심 강한 태도를 지니고 있지만 속으로는 이별의 슬픔, 상실감, 후회 등 여러 감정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도 무너져 있고 꽤나 힘들어 보입니다. 당신과의 과거를 회상하며 그리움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상대방과 더 멀어지기 전에 먼저 다가가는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실한 내면에는 내가 다시 들어갈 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정의 소용돌이가 치는 이 순간 그 사람에게 성큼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발전의 아이콘 라운 연애 타로였습니다.